자, 젤 클렌저를 묻혀주시고 원하는 컬러를 젤 클렌저랑 연하게 원하는 색깔이 나올 때까지 믹싱을 해줄게요. 그리고 연하게 발색을 할 때는 아래쪽에 시럽 컬러, 화이트 시럽 컬러를 한번 깔고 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색감이. 화이트 시럽 컬러, 쿤젤 십일 번 컬러 한번 바탕에 깔고 할게요. 이거 패디에 하고 옆에 요런 거 하면 아트 거의 빨리 하면 한 시간 안에 끝나는 아트죠. 화이트 시럽 컬러 한번 깔아주고요. 아까 백이십삼 번, 쿤젤 백이십삼 번 컬러를 젤 클렌저에 섞어서 도포를 콕콕콕 브러쉬를 움직여가면서 이렇게 묻혀주고 큐어하고 그 다음 컬러를 발라볼게요. 노란색 컬러를 살짝 덜어서 틴트 느낌이 나게끔 이렇게 강약 조절을 하면서 불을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 하면은 뭉치는 부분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 부분이 약간 틴트 느낌처럼 나요. 이렇게 백이십사 번 컬러도 젤 클렌저에 풀어서 강약 조절해가면서 콕콕.
핑크 컬러가 전 조금 더 들어갔으면 좋겠어서 조금 더 섞어 넣을게요. 이렇게. 음. 상콤한 백이십육 번 컬러도 젤 클렌저에 섞어서 얘네가 안료가 분해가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물감처럼 이렇게 희석해서 쓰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녹색도 중간중간에 조금씩만 넣어줄게요. 조금 더 싱그러운 느낌이 나죠? 같은 라인 쿤젤 백이십팔 번도 조금 섞어줄게요. 이렇게 강약 조절을 하면서 좀 눌러주시면은 타라시코미 틴트 느낌 좀 나죠? 총알 브러쉬 텐션, 텐션이 좋아가지고 이렇게 눌렀다가 뗐다가 눌렀다가 뗐다가 이렇게 쓸 수 있는 아트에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브러쉬 텐션감이 되게 좋아요. 이렇게 하고 부족한 색감은 조금씩 더 채워줄게요. 저는 핑크 느낌이 좀 강했으면 좋겠어서 핑크색을 조금씩 더 채워줄게요.
짠! 이렇게까지 해주시고 이번엔 글리터를 조금 섞어볼까요? 이렇게 반짝반짝거리는 글리터를 조금 넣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이 키젤 클리어 젤 살짝 올리고
그란데에만 있는 기술.
글리터를 올려볼게요.
열어보면 보이는 기술. 건강까지 생각한 진짜 그랜드. 오직 그란데. 자연의 좋은 건조. 삼성건조기 그란데.
브러쉬로 대충 이렇게 찹찹찹찹찹
여행의 힘을
찹찹찹. <gasps> 벌써 두 통째 사용 중이세요? 이렇게 글리터에서 글리터를 소량씩 올려볼게요. 투명도가 너무 좋죠. 키젤 클리어 젤. 쓸 때도 깔끔하게 딱 뚜껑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고.
화질이 별로인가요? 제가 지금 보는 화질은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모니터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화질 괜찮아 보이는데? 화질이 너무 안 좋으면은 한번 나갔다가 들어오시는 방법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이게 연결 상태에 따라서 화질이 한 번씩 안 좋다 그러더라고요. 너무 많이 넣으면 잡스러우니까 조금씩 이렇게 넣어줄게요. 여기도 overlay top gel 한번 올릴게요. 큐어할게요. 같은 젤로 느낌을 완전 그거 그거로 낼 수 있죠. 컬러감은 같지만 완전 쨍한 느낌의 아트랑 완전 여리여리한 그런 아트. 음. Overlay top gel은 미경화가 남아요. 미경화 남아서 여기 위에 쿤젤 이십일 번 화이트 컬러로 아까처럼 밑에 경계를 만들어주겠습니다. 음, 이번에 세로로 지금 선이 똑바로 그어지고 있나요? 잘 안 보이네요. 텐션 좋은 총알 브러쉬로 닦아주면 되겠죠? 얘 화면빨이 되게 안 받네요, 소니 엔젤. 엄청 무섭게 보이네요. 실제로는 진짜 귀여운데. Two coat 해줄게요. 요즘에 가을 컬러 벌써 바르시는 분들 많죠? 키젤 가을 컬러 엄청 궁금하네요. 키젤 가... 아! 대박. 키젤 가을 컬러가 립스틱 색깔인가요? 장난 아니네요. 어마어마하네요. 지금 이벤트 중이네요. 마드모아젤 육 종 세트. 세 개 사시면 세 개 추가로 구매 가능하다네요. 대박. 부산 박람회 때 런칭하시나봐요. 색깔 대박. 엄청 매력적이네요. 실물로 봐야 되겠네요, 꼭.
패키지들이 어쩜 다 이렇게 이쁠까요? 세트로 꼭 맞추고 싶게. 신컬러 대박 이쁘다. 음, 요렇게 여기에는 여리여리하게 라인을 한번 그려볼까요? 잭팟 브러쉬 공사 번 브러쉬로. 그러게요. 신상 컬러 얼른 쟁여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여기도 안녕하세요. 이번 키젤 여름 신상 컬러로 저희 샵에 진짜 완전 대박 쳤었는데 이번 가을 컬러도 원장님한테 꼭 사자고 해야 되겠네요. 짠. 요 아이는 우리 광빨 장난 아닌 푸탑. 푸탑도 이번에 신상병으로 바뀌었더라고요. 핑크색. 엄청 이쁘게 바뀌었던데. 다들 보셨나요?
어, 구팔공일? 은정? 은정님이세요 혹시? 은정 구팔공일? 스파이더 젤이 요모조모 쓸 때가 많은 것 같아요. 용량도 대박이고. 짠! 오늘 요렇게 쉽고 간단하게 끝낼 수 있는 포인트 아트. 역시나 생각보다 너무 빨리 끝났네요. 제가 가지고 있는 키젤 컬러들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제가 한 달에 야금야금씩 초이스를 하는 컬러들인데 이게 이번에 고른 오로라젤 나머지 삼 종이랑 기존에 있는 컬러들이에요. 탈색석 젤이 생각보다 이쁜 게 엄청 많더라고요. 그리고 쨍한 느낌의 레드 컬러, 기본적으로 많이 바를 수 있는 약간 누드 컬러 같은 립스틱 컬러 같은 거? 네, 젤 클렌저로 풀었어요. 이게 작년 가을 컬러에 있던 그 아이들이에요. 빛깔이 장난 아니죠? 반짝이들이. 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쿤젤 시럽 컬러를 제일 먼저 모았어요. 시럽 컬러가 장난 아니게 예쁘죠? 요 아이가 기본 컬러로 제일 많이 나가요. 쿤젤 십삼 번 컬러, 그 다음에 십이 번 컬러, 요렇게가 제일 잘 나가고 십육 번 컬러는 제 인생 컬러, 손이 어두운 사람한테도 되게 잘 어울리는 그런 기본 시럽 컬러거든요.
안 이쁜 시럽이 없죠? 그 다음에 까만색, 흰색 컬러, 그 다음에 삼십이 번 컬러. 이게 화이트로 풀 컬러, 풀 코트에서 열 손가락 다 바르기엔 조금 부담스럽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삼십이 번 컬러 추천해주시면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삼십이 번 컬러도 요물 컬러예요. 의외로 열 손가락, 열 발가락 다 흰색 바르시는 분들 의외로 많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한테는 완전 흰색 떼타는 애들보다는 삼십이 번 컬러 어떠세요? 하고 이거 추천해드리면 대부분들 다 좋아하세요. 요거랑 이제 기본 손이 많이 가는 컬러들. 음. 제가 좋아하는 색감이 다 정해져 있나 봐요. 그죠? 약간 색감이 다 아까 고른 레드 컬러랑은 조금 더 진한, 진하고 쨍한 컬러죠. 한 끗 차이지만 세상에 같은 레드 컬러는 없다고 하죠. 이렇게 파스텔 느낌 나는 컬러들도 너무 예쁘고 이 육십칠 번 컬러도 진짜 예뻐요. 약간 톤 다운된 컬러라서 가을에 바르기 되게 예쁜 컬러일 것 같아요. 하늘색도 어쩜 이렇게 예쁘게 잘 뽑으셨을까요? 민트 컬러랑 네이비, 퍼플 컬러들도 다 아기자기. 백 컬러 완성하면 진짜 예쁘겠다, 그죠? 그다음에 얘는 니트젤. 위에가 무광 느낌이고 아래쪽이 그냥 기존 컬러 발색만 한 애들이에요. 그 다음에 얘네가 이번에 봄에 대박났던 코랄 펌킨 시리즈죠. 이렇게 같은 핑크가 없을 뿐더러 가끔 같은 레드도 없고 컬러들이 하나하나 다 이쁜. 근데 제가 취향이 보니까 다 이쪽인 거예요. 제가 컬러를 모을 때마다 초록색 컬러가 많이 없는 것 같아요. 고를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일부러 그러나 봐요. 여기가 작년 여름 컬러, 여기가 오늘 방송에서 사용한 올 여름 컬러, 이번 여름 컬러. 완전 쨍한 색감에서 약간 파스텔 형광 느낌으로 넘어왔죠? 그리고 요즘 요물덩어리 대박난 오로라젤.
그리고 또 하나의 여름 신상이었죠. 푸딩젤. 컬러 너무 이쁘죠? 오로라 젤 아직 아, 갖고 노질 못했어요. 컬러들 너무 이쁜데 얼른 보고 싶은데. 이렇게. 그 다음에 쿤젤, 그 다음에 탄생석 젤. 이렇게. 글리터들은 다 실제로 봐야 되는 것 같아요. 화면이 못 담아내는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홀로그램 느낌 나는 글리터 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장난 없이 이쁩니다. 음. 모아놓고 진열해놓으면 고객님들이 병이 이쁘다고 이 컬러를 되게 많이 고르세요. 의외로. 쟤는 병이 이쁘네. 저거 한번 발라볼까? 이러면서 많이들 발라보시더라고요. 샵에 지금 얘네 컬러가 이렇게가 아예 없어요. 이렇게 짝짝이로 많이 발라가지고 백이십삼 번, 백이십칠 번 컬러 진짜 잘 나가요. 이 컬러도 많이 나가고 그 다음에 조금 파스텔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두 개 조합으로도 많이 나가고, 그리고 조금 유니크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백이십오 번이랑 백이십육 번 컬러도 되게 많이 나갔어요. 병이 너무 이쁘죠? 무광 보틀, 간지 보틀. 혹시 제품이나 뭐 다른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이쪽 키젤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거나 아니면 은조이 개인 계정으로 문의 주시면은 제가 답변을 해드릴 수 있는 한에서 다 답변해드릴게요. 오늘 방송 보시느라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다들 좋은 밤 되시고 맛난 거 드시고 내일도 힘찬 하루 되시길 바랄게요. 약간 잘 자요 느낌인데요. 다음 방송 때 조금 더 알찬 내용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세상에 없던 너만의 디자인, 너만의 아이디어.